안녕하십니까. 2022년 12월 14일 오늘 수요일이네요. 수요일날 엄청 추워요. 그죠? 밖에 춥다고들 다들 얘기하는데 오늘 같은 날 힘내시고요. <laughs> 우리 지금 4시 20분입니다. 오후. 질문이 하나 또 재밌는 게 와서 뭐 그냥 흔한 질문 한번 모아보고 있어요. 요즘에 다시 가만히 보니까 뭔가 건드려야 될 것들을 너무 세부적인 것만 건드리다 보니까 큰 걸 안 건드리는 것 같아서. 자, 오늘 질문은 수능이 끝난 현역이래요. 방학 동안에 이제 토익이나 토플 공부하려고 하는데, 자, 최저였기 때문에 영어 공부 안 했대요. 뭐 뒤에 나오는데 3등급 정도가 나왔긴 했는데 보통 한 4, 5등급 되는 것 같다고 해요. 자, 찍는 느낌이 하겠다. 그러니까 이분은 단어 외우고 느낌으로 대충 찍는 그런 것 같아요. 보통 3등급 내외 학생들은 대부분 다 그 정도 하니까 정확하게 문장 같은 거 본다거나 이런 건 안 한 거죠. 자, 토익은 국내 기업에 취업할 때 필요하고 토플은 해외 유학할 때 필요하고, 뭐 큰 맥락으로는 맞아요. 네. 토익은 국내 때 필요하고 토플은 해외 나갈 때 필요하고. 근데 이제 또 재밌는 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요즘에 이제 토플 공부하는 학생들, 다시 원래 토플 공부하는 학생들 중에 제일 많은 수는 해외 유학이 아니었어요. 교환학생이었어요. 그러니까 대학에서 이제 교환학생 나갈 때, 그때 그 친구들이 이제 한 학기나 1년 정도 나갈 때 그쪽 학교에서 요구를 하니까. 근데 웃긴 게 그쪽 학교에 따라서 <laughs> 토익 점수를 받는 학교가 있어요. 몇몇 대학인데 아주 드물지만 있더라고요. 완전 못 볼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양쪽 다 뭐 좀 섞인 게 있지만, 그리고 일부 기업에서 또 받을 때가 있어요. 일부예요, 또 이건 또. 그러니까 이게 약간 좀 애매해요. 어쨌든 큰 맥락에서 맞아요. 자, 근데 지금 영어 기초랑 기본은 되어 있는데 최저 맞춘다고 영어는 놓은 상태. 이게 조금 문제부터 이제 말이 헷갈리죠. 언젠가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거. 그 반배치고사 시험 보는 이유. 몇 달 만에 점수 나냐, 며칠 전에 찍은 거. 그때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 실력이 이 말로 이렇게 설명하면 이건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겸손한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다. 알고 보니까 뭐 토익 한 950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진짜 있어요. 왜냐면 본인은 나는 외국인들이랑 말 잘 못하는데 950 나온다. 그래서 본인이 이렇게 생각한다. 근데 알고 보니 토익은 950 이런 친구들이 있고, 막 거꾸로 막 나 잘하는데 뭐 나 외국에서 6년 살았고 6년 진짜 살았고 그런 친구가 있어요. 6년 살았고 말하는데 대화 큰 지장 없고 speaking listening 다 잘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는데 토플 시험 보니까 60점 막 이런 친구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건 알 수가 없어요. 이렇게 말을 놨을 때는 정말 알 수가 없어요. 기초랑 기본은 되어 있다. 너무 상대적인 거라서. 자, 일단 질문은 이거예요. 토플이 먼저입니까? 토익이 먼저입니까? 토익 110점 이상 받는다고 하면 토익 고득점 가능하다. 이거 맞아요. 110점 넘는 친구들은 가르쳐보면 문제 대충 한 2, 3주 정도만 풀어봐도 950 이상은 무조건 나고 990도 곧잘 내더라고요. 그러니까 110점 이상 받는다라고 했을 때 이게 지금 이제 실수의 영역이니까. 그래서 뭐 점수 차이가 약간 날 수는 있지만 어쨌든 950 이상 쉽게 받아요. 이런 친구들은 뭐 그런 고민 많이 안 해요. 3주도 좀 보수적으로 봐준 거예요. 문제 몇 번 풀고 들어가서 바로 본 친구가 더 빨리 난 경우도 있으니까 뭐 케바케긴 하니까 사람마다 어찌됐든 그렇게 오래 안 걸리는 건 맞습니다. 자, 아예 처음부터 토플을 할지 토익을 할지 어느 정도 감을 익힌 다음에 토플로 도전할지 뭐 이렇게 고민을 했어요. 어떤 게 좋을까요? 자, 이게 제일 중요한 질문이죠, 오늘. 토플을 먼저 할까요? 토익을 먼저 할까요? 저희들 학원에 토익, 토플 둘 다 있어요. 그러니까 말하기가 좀 편하겠죠, 그죠? 둘 다 있으니까 우리가 토플만 하니까 토익은 아니에요, 뭐 이렇게 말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토플반을 하든 토익반을 하든 아랫반에서는 똑같이 문장 구조 가르치고 똑같이 문장 어떻게 파악하는지 읽는 거 가르쳐요. 그리고 과정이 똑같이 나가는 건 중고등 단어까지 똑같이 가르쳐요. 토플 단어에서 갈라지기 시작해요. 토익 단어랑 토플 단어랑 좀 달라요. 그러니까 쓰는 단어가 아무래도 비즈니스 영어다 보니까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뭐가 됐든 좀 다릅니다. 자, 그런데 큰 맥락에서 봤을 때는 실력을 익혀야 되는 기본적인 요소는 아래쪽, 그러니까 토플반 4개 반 중에서 2개 반, 토익반 전체 반 중에서 중간반까지는 똑같이 수준을 그냥 기본만 가르쳐요. 기본 영어만 가르칠 수밖에 없어요, 그 친구들은. 수능 1등급 받으면 제가 말씀드렸죠. 수능 1등급 받으면 보통 2달 내로 끝난다고. 그 친구들이 보통 세 번째 단계 내지 네 번째 단계로 들어와요. 수능 1등급 받으면. 그러니까 2등급 미만은 보통 4단계 중에서 첫 번째, 두 번째 단계 정도로 떨어지는 건 맞으니까. 근데 이제 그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그런 모자란 부분을 채우고 올라간다는 얘기죠. 가장 큰 차이를 먼저 설명해 볼게요. 토익과 토플의 가장 큰 차이. 이미 뭐 이제 용도가 이렇게 차이가 있죠. 유학을 나갈래, 해외를 나갈래, 아니면 국내에서 쓸래. 기업용으로. 가장 큰 차이가 왜 공부를 하지? 그러니까 이런 차이가 있다면 또 하나는 토플은 시험 생겨먹기가 reading, listening, speaking, writing을 다 봐요. 근데 토익은 리딩하고 리스닝만 봐요. speaking, writing은 별도로 시험을 봐요. 토익 speaking하고 따로 시험을 보고 별도로 찢어져 있기 때문에 네 가지를 다 보는 토플이 아무래도 어렵다고 느낄 수밖에 없죠. 자, 네 과목이냐 두 과목이냐 차이예요. 그러니까 이미 여기서 큰 차이가 나죠. 자, speaking, writing 빼준대요. 당연히 쉽게 느끼겠죠. 그런데 여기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요. 리딩과 리스닝조차도 토플 쪽이 훨씬 더 지문이 길고 어려워 보여요. 훨씬 더. 왜 그러냐면 지문 길이가 A4 용지 한 바닥 나와요. 토익은. 토익은 짧아요. 다 문단들이. 그래서 짧으니까 아무래도 읽기가 좀 부담이 딱 봐도 좀 덜하죠. 뭐 구인 공고문 보고 판단하는 거랑 구인 공고문 정보만 필요한 거 딱딱딱딱 찾아가지고 얼른 가가지고 답하는 거랑 토플은 쭉 내용을 읽어봐야 돼요.
왜냐면 이게 geology인지 아니면 사이콜로지인지 뭘 얘기할지 나한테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전반적으로 내용을 파악하고 나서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어려워 보일 수 있어요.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그 문제를 딱 걸 때의 포인트는 토익이나 토플이랑 똑같아요. 진짜 누구나 다 풀 수 있는 거에 문제 안 걸죠. 그러니까 문제를 내는 그 포인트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나 다 풀 수 있어. 문제 왜 내요, 그거를? 그러니까 문제를 내는 건 대부분 다 "어, 뭐지?" 이렇게 말하는 부분들에서 문제를 걸어요. 지문이 아무리 길어도 A4에 한 파닥을 줘도 그 내용들 중에서 "어, 이거 뭐지?" 다 거기서 문제 낸다니까요. 그런데 그런 데의 특징들은 문장 구조 아니면 내용이 복잡하거나. 토익도 마찬가지예요. 문제 걸죠? 그냥 아무나 다 맞출 수 있는 문제 별로 없고 당연히 그런 걸로 문제를 내게 되면 이건 변별력이 안 생기잖아요. 그죠? 중간에 "어, 뭐지?" 이렇게 고민하게 만드는데 문제를 걸어요. 결국 기본 실력이 다 돼야 된다는 얘기야. 두 가지 공통적으로. 자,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자면 가장 큰 차이, 네 과목을 다 봐야 되냐, 두 과목만 봐도 되냐. 일단 두 과목을 안 해도 되니까 부담이 토익이 적어 보여요. 하지만 똑같이 리딩과 리스닝만 놓고 봤을 때 시험지 생겨먹은 게 얘가 토플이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여기서 문제를 걸든 토익에서 문제를 걸든 그냥 막 걸지 못한다고. "어, 뭐지?" 하고 사람을 고민하게 만드는 데다 걸어줘야 돼요. 자, 이 정도로 이해를 하면 여러분들이 대략적으로 보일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맨 처음에 다시 한번 얘기 꺼냈던 것 중에서 토플 과목 네 과목 중에서 두 과목, 아, 과목을 얘기하는 거예요. 단계 얘기하는 거예요. 네 개 단계가 있으면 아래 두 단계를 끝내고 윗 단계를 간다고 했을 때 아래 두 단계는 그러니까 거의 커리큘럼상 한 중간까지는 토플이라는 거에 관계가 없어요. 그냥 영어 기초 가르치는 거예요. 토익 단계도 마찬가지예요. 아래에서는 전부 다 기초를 가르쳐요. 어쩔 수가 없다니까. 그러니까 이건 토플입니까 토익입니까 관계없어요. 똑같이 배워야 돼요. 이건. 그래서 이게 그걸 나눌 기준이 되나? 이걸 이제 여러분들한테 예를 들어 주려니까 아, 이렇게 얘기해 주면 될 것 같아. 여러분이 만약에 토플 단계 4개 단계 중에서 아까 수능 1등급 기억나시죠? 우리 학원으로 온다고 하면 4개 단계 중에 세 번째나 네 번째로 들어간다고. 이 친구들은 바로 토플 시험으로 덤비면 돼요. 아니면 바로 토익 시험으로 덤비든가. 이건 나누는 의미가 있어. 확실하게 있어요. 왜냐하면 토플과 토익은 시험 생겨먹은 게 다르니까. 그래서 거기에 적응을 좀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바로 들어가는 게 의미가 있어요. 확실하게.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수능 3등급 이하, 2등급도 마찬가지예요. 뭐 딱히 크게 실력 차이 안 나. 3등급 밑으로 되는 이 친구들은 어차피 기본을 해야 돼. 어차피 기본을 해야 되기 때문에 토플이든 토익이든 차이가 없다는 거. 자, 이게 결론인데 이제 비유를 한번 해볼게요. 비유를 하자면 이런 거예요. 여기 지금 이제 우리 이쁜 이쁜 꼬마들이 타고 있는 자전거가 하나 나오는데 이 자전거를 보면 자전거의 구성 요소는 들어있어요. 그쵸? 바퀴 있죠? 페달 있고 그 다음에 손잡이 있고 뭐 브레이크 있고 여기 기어는 없는 것 같은데 뭐 어쨌든 기어도 달릴 수 있겠죠. 그 심지어 여기 보조 바퀴가까지 있어. 자, 이렇게까지 있는 자전거가 있고 자, 밑에 있는 자전거 하나 더 볼까요? 이렇게 이런 자전거 보셨죠? 그쵸? 로드 바이크. 자, 이런 로드 바이크는 크게 봤을 때는 카테고리상은 자전거라는 카테고리는 같이 들어가요. 똑같죠? 그런데 이 자전거를 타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전거를 타고 이제 점점 점점 이제 바퀴가 일단 커져요. 점점. 그러니까 사람이 참 재밌는 게 자전거를 탈 때 양발이 바닥에 다 있으면 좀 안정감을 느껴요. 그렇죠? 그러니까 넘어지면 얼른 발 대면 되니까. 근데 이게 바퀴가 점점 점점 커져서 24인치 이상 넘어가게 되면 이제 겁나기 시작하죠. 그리고 28, 26인치 이상 올라가면 더 겁나죠. 자, 우리가 보고 있는 이런 자전거들이 보통 한 26인치 내외예요. 그러면 이런 바퀴를 보다가 이런 바퀴를 타면 여기선 쫄지 않아요. 근데 얘는 쫄아요. 근데 쪼느냐 안 쪼느냐의 문제를 보지 말고 자전거 자체에만 집중을 해보자고요. 여기도 균형을 잡아야 탈 수 있다는 사실. 얘도 균형을 잡아야 탄다는 공통점은 똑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자전거를 봤을 때 뭐 큰 틀에서 봤을 때 똑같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작은 차이를 한번 설명해 볼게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바퀴 크기 차이만 하더라도 일단 나한테 다가오는 게 다르죠. 또 다르게 다가오는 게 여기 지금 요렇게 지금 나와 있는 건 가로바가 이 친구 없죠. 이 친구 가로바가 있죠. 어렸을 때 기억이 나요. 어렸을 때 이게 이 가로바가 없으니까 이거 급하면 얼른 내릴 수 있잖아요. 그냥 뛰어내릴 수 있죠. 이게 참 사람이 심리적으로 크다니까. 얘는 못 뛰어내려요. 다리 걸리거든요. 이렇게 특히 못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 성인 자전거의 이 바가 엄청 큰 장벽으로 느껴졌어요. 저한테는 그랬어요. 여러분들한테도 유사하게 알아들을 수 있는 예였으면 좋겠는데, 다음 또 다른 거 얘기해 볼까요? 바퀴 크기, 바가 있는 거. 또 하나는 이 밑에 있는 자전거는 이 바닥, 그 바닥 뭐지? 선수들이 타는 이 자전거는 클릭 슈즈라고 해서 이거 당해봐야 알아. 이건 진짜 여러분들이 되게 어처구니 없을 수 있는데, 그 신발이 위에 있는 친구들은 고정하지 않았죠. 그냥 페달이잖아요. 그죠? 밑에 있는 친구들은 이런 페달이 아니라, 뭐 페달은 페달인데 페달이 되게 작아. 작고 여기에다 신발 바닥에 있는 걸로 잡고 이렇게 돌려야 돼. 그러면 딱 붙어요. 그리고 풀려면 얼른 바퀴를, 내가 발목을 틀어야 돼. 그래야 탈착이 돼요. 그러면 내가 탈착하려고 방금처럼 하는 거 뭐 별로 어렵지 않아 보일 수 있는데 이게 있어요. 양발이 다 묶여 있는 상태에서. 양발이 다 묶여 있어요. 근데 앞에 횡단보도가 있어. 내가 전력 질주를 할 때는 발을 내릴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횡단보도에 사람들 지나갈 때 나도 같이 가야 되는데, 한강 갈 때. 그래서 발을 하고 이제 별 생각 없이 자전거 타고 잘 갔거든요. 갔는데 횡단보도에 서려고 있을 때 이렇게 바퀴 발이 안 묶여 있는 발은 그냥 바로 발을 내리면 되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런 자전거는 틀어야 된다는 걸 이걸 까먹는 거야. 그래서 처음에 로드 바이크로 오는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넘어져. 아무 이유 없이. 못하는 사람이 아닌데 이걸 하는 걸 까먹는 거죠. 딱딱 얼른 발 디디는 걸 요걸 까먹어서 진짜 어이없게 넘어가요. 이 사람들 많은데 넘어지면 쪽팔려서 이거 지금 당해봐야 알아. 이거 <laughs> 진짜 쪽팔려 이거. 근데 다음에 반면에 또 한 가지 얘기해 볼까요? 이 친구들 브레이크 잡는 거 있죠. 브레이크 잡는 게 좀 생긴 게 다르죠. 여기 있죠, 여기. 그러니까 팍 이거 구부려서 공기저항을 없애야 되니까. 근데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들이 흔히 보는 자전거 기어는 여기가 이렇게 돌리든가 이렇게 밀든가 뭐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렇죠?
얘는 기어가 브레이크 옆에 탁탁탁 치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치면 내려가고 올라가고 정해지게 양쪽 다 이게 두 개 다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게 브레이크만 있는 게 아니라 브레이크 옆에 기어 조정이 딱 같이 있단 말이야. 처음에 이것도 은근히 조정 못해 잘. 이게 올라가는 거야, 내려가는 거야. 자, 맨 처음에 봤을 때는 이 클릭 슈즈 하나에 넘어가고 말도 안 되게 맨 처음에 봤을 땐 처음에 이 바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사람들이 쫄고, 맨 처음에 봤을 땐 그 기어 조절하는 것도 잘 못하고 브레이크도 잘 못 잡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좀 타면 똑같아요. 결론부터 얘기하면 얘도 자전거고 얘도 자전거야. 큰 틀에서 안 달라지죠. 그쵸? 그러니까 지금 토익입니까 토플입니까? 아무거나 공부하세요. 여러분들한테 뭘 해도 상관이 없어요. 대신 시험에 대한 최종적인 적응 정도는 해줘야 돼요. 아, 큰 발, 결론부터 얘기하면 얘는 뭐 바닥에 두 발로 이렇게 밀고 다닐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럴 거면 애시당초 자전거 안 탔겠지. 그런데 결국은 이제 나도 두 발을 뗄 거고 여기도 두 발을 떼야 된다는 차이점이 있는데 그 공통점 한 가지가 영어 실력이라는 기본적인 공통점이에요. 아까 4개 반 중에서 2개 반, 아랫반은 전부 다 그걸 가르친다고 했죠? 그건 공통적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더 어렵게 가르칠 수가 없어. 토플 학원입니다. 기초를 가르쳐야 됩니다. 토플이니까 더 어렵게 가르치고 이런 거 없다고. 토익입니다. 더 쉽게 가르칩니다. 그것도 없다고. 어차피 토익이든 토플이든 지금 갖고 계신 저 정도 실력이면 다 똑같은 거 배워야 돼. 그러니까 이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편안한 데 가세요. 마음 끌리는데. 뒤에는 달라요. 뒤에는 확실하게 달라요. 왜냐하면 토익으로 적응을 하느냐 토플로 적응을 하느냐 문제 자체가 다르니까. 그래서 거기서 다르는데 아랫반에서는 큰 차이가 안 난다는 거. 이건 크게 신경 쓰지 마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대략적인 설명은 끝냈고 답변 하나 잠깐 볼까요? 뭐 이분도 뭐 그 얘기 하시네요. 기업은 대부분 다 토플 안 봅니다. 맞고요. 그리고 아까 또 토익은 대략 한 700도 아슬아슬 것 같다. 이것도 맞는 말이에요. 뭐 특히 요즘 참 댓글 다시는 분들이 의외로 의외가 아니죠. 이거는 이제 대부분 다 아시는 내용이라서 그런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다 맞는 내용 해주셨고요. 아까 말씀드린 내용 마무리 짓겠습니다. 토플 학원이든 토익 학원이든 전반적인 기초 실력을 키우는 데 있어서는 뭐 큰 차이가 없다. 왜냐면 기초 실력이 없는 친구들한테 아무리 토플 학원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시험 좀 더 어렵지만 궁극적으로 봤을 때 최종적으로 시험을 낼 때 어렵지만 처음 왔을 때 이 친구들은 대다수의 학원생들 여기 다녀요. <laughs> 밑에 반이 더 많아요. 이 친구들은 어차피 똑같이 가르친다. 리딩, 토플이든 토익이든. 왜냐면 해야 할 건 해야 하니까. 자전거 두 발 떼야 된다는 공통점은 똑같죠. 자, 이 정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은 또 다른 질문이 있으면 좀 더 고민을 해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